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비유 중에 열므나 비유라는 말씀입니다. 이 열므나 비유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무리들이 아니라 그 제자들 들으라고 한 비유가 이 열므나 비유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십일 절 중간쯤에 보면 이는 자기가, 여기서 자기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제자들을 가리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 생각함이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당시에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어떤 두 가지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이제 곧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에 이제 딱 들어가기만 하면 우리 예수님이 저 로마군을 다 물리치고 이 이스라엘의 자유를 가져다 주는 왕이 될 것이다. 이것을 이제 정치적 메시아관이라고 합니다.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두 번째 기대는 무엇이었느냐 하면 예수님이 만일 왕이 된다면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우리 제자들은 국무총리, 그리고 무슨 장관, 무슨 장관, 무슨 장관 다 이제 한 자리씩 차지하게 되겠지? 자, 그렇다면 제자들이 열두 명인데 과연 누가 국무총리가 될 것인가? <laughs> 누가 가장 높은 자가 될 것인가? 전부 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려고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면 우리 제자들 중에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게 될 것인가에만 관심이 있었던 겁니다. 그 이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제사보다 제밥에 정신이 있다. 그 제자들의 상황이 지금 딱 그 상황인 것이죠. 이것을 알고 예수님이 이 제자들의 생각을 좀 뜯어 고치려고 제자들에게 이 열므나 비유를 하, 이제 일러주신 것입니다. 자, 이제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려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여기서 이제 귀인은 예수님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 기대처럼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 당장 예수, 어떤 뭐 나라를 일으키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지고 올 하나님의 나라는 이스라엘의 로마로부터의 회복이 아니죠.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뭐로 비유했느냐? 왕위를 받으러 먼 나라로 가셨다. 자기 자신을 그렇게 비유합니다. 즉, 예수님은 이제 앞으로 승천하실 것이다. 하늘나라로 갈 것이다. 그리고 나서 훗날 재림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는 말 그대로 온 우주의 왕으로 재림하실 것인데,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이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귀인은 왕위를 받으러 먼 데로 이제 출발하기 전에 그의 종들에게 일을 맡깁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그 종 열을 불러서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귀인은 종들에게 열 므나씩을 맡겼습니다. 여기서 이 므나는 예수님 당시에 로마의 화폐 단위입니다. 한 므나는 지금 우리 돈으로 치면 이백만 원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열 므나니까 뭐 대략 한 이천만 원씩 종들에게 맡긴 거예요. 이제 종들은 귀인이 되돌아올 때까지 이 열 므나를 가지고 할 일이 있습니다. 장사를 해야 합니다. 여기서 이 종들은 제자들을 가리키는 것이고 오늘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이에 해당되는 것이죠. 종들은 주인에게 받은 것으로 그 열므나로 주인이 왕이 되어서 다시 오기 전까지 장사를 해서 이윤을 남겨야 됩니다. 이것이 비유죠. 제자들은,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예수님께 받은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복음의 빚입니다. 복음의 빚. 이 복음을 전하여서 믿지 않는 이들을 전도해야 될 사명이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그 분명한 그 해야 할 일, 사명을 위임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마치 열므나를 주듯이 주셨으니 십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뭐 하라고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십 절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중들이 어, 이 종들이 주인에게 받은 열 므나를 가지고 장사를 해서 결실을 거두을 그쯤에 주인이 돌아옵니다. 마찬가지로 제자들이, 그리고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즉 교회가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될 때에, 그때에 우리 주님의 재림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왕으로 오실 것이며 그때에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자들은 지금 당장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그 예수님의 그 정치적 메시아, 즉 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리라는 그런 기대를 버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이 내게 맡긴 그 사명을 완수할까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에서 귀인이 왕위를 받아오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십사 절에 보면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여기서 그는 이제 귀인을 가리키는 것이고 예수님을 비유하는 것이죠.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여기서 귀인의 이 왕이 되는 것을 미워하는 그 백성들이 누구냐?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배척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귀인, 즉 예수님을 미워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즉 왕으로 인정하기 싫어서 배척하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게 되면 일어나게 될 것을 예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이 열므나 비유를 제자들에게 해주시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귀인이 왕위를 받는 것을 반대하며 막 뒤에서 음모를 꾸몄지만 때가 되면 귀인은 왕이 되어 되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왕위를 받아 돌아온 귀인은 열 므나를 받았던 종들을 다 불러서 그동안 그들의 충성을 결산하는 시간이 이제 주어집니다.
그때 한 종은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고 어떤 종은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남겼습니다. 이 종들에게 왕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부르면서 한 므나를 남겼을 때마다 한 고을을 다스리는 그런 권세를 주셨습니다. 말도 안 되는 권세죠. 말도 안 되는 상을 준 겁니다. 한 므나가 우리나라 지금 돈으로 얼마라고요? 뭐 한 이백만 원. 근데 그 한 므나를 남겼을 때에 뭐를 상으로 준다고요? 한 고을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준다고. 이거 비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비교가 안 되는 엄청난 상급을 작은 충성을 한 모든 자들에게 주신다는 거죠. 귀인이, 그 왕이 되었던 그 귀인이 관심이 있었던 건 뭐냐면 얼마를 남겼느냐가 아니라 이 종들이 얼마나 충성했나, 거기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작은 충성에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큰 상급, 큰 은혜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훗날 주님께 받을 칭찬과 상급이 이와 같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설레지 않습니까? 대박도 이런 대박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 그 우리는 내가 주님을 위해 했던 충성과 내가 주님을 위해 했던 그 절제들, 여러분, 이런 것들과는 감히 비교되지 않는 것으로 내가 훗날 주님께 칭찬받고 상받게 되리라는 것을 여러분, 그 생각을 하면 얼마나 큰 기대가 됩니까? 그런데 어떤 종은 한 므나를 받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대로 수건에 싸서 이렇게 놔뒀다가 주인이 왕이 왔을 때 그냥 그대로 이렇게 내놓았습니다. 사업으로 치자면 뭐 본전은 지킨 것인데, 근데 이 종은 책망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귀인이 관심이 있는 건 뭐예요? 얼마를 남겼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충성했느냐. 거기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 종의 이 불충성을 책망하십니다. 그러자 이 악하고 게으른 종은 자신의 그 불충성을 이렇게 변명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은 자신의 이 불충성을 주인 탓을 합니다. 주인의 성품 탓을 해요. 이 종의 이 변명에 따르자면 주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착취를 일삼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종의 변명은 모순됩니다. 만일 이 주인이 이윤을 남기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한 므나를 남길 때마다 한 고을을 맡기겠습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손해 나는 일을 왜 하겠어요? 그러니 결국 이 악하고 게으른 종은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게으른 종은 가지고 있던 한 므나까지 다 빼앗기게 됩니다. 이 비유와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의 재림의 날에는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 살면서 자신이 받아 누렸던 모든 삶의 모든 자원들로 어떤 결실을 맺으며 살았는지, 내가 너에게 준 시간, 내가 너에게 준 건강, 내가 너에게 준 지혜, 내가 너에게 준 재능, 내가 너에게 준 모든 재물들, 어떻게 그 자원들을 사용해서 어떤 결실을 맺었는지 결산하는 순간이 옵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모든 이 내 인생의, 내 삶의 자원들을 얼마나 주님을 위해 내가 이것을 사용했는가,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얼마나 쓰임 받았는가, 내 인생이 얼마나 쓰임 받았는가 셈하게 되는 날이 온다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 열므나 비유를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셔서 그 나라를 완성하고 원수들을 심판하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것임을 지금 알려줍니다. 제자들은 당장 이 땅에 예루살렘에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다. 아니요, 아니요. 가만 생각해 보면 지금 이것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에게 아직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어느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 못다한 숙제를 해야 되는 시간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 아직 나는 젊은데, 아직 나에게는 이만큼 있는데, 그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아, 못다한 숙제를 해야 되는구나. 우리가 못다한 숙제가 뭡니까? 주님이 내게 맡긴 것, 복음, 나의 재능, 나의 물질, 나의 시간, 나의 건강, 심지어 내가 행복해하는, 내가 맺고 있는 그 모든 인간관계까지 다 포함해서 우리 삶의 모든 것으로 우리는 결실을 맺어야 됩니다. 그래야 훗날 여러분 칭찬받는 우리가 되는 것이죠. 이 귀인은, 왕은 종들이 행한 대로 갚습니다. 이 왕은 관대하고 공정했지만 동시에 원칙에도 충실했습니다. 오히려 정말 작은 그 충성에 걸맞지 않은 그런 큰 보상으로 되돌려주는 그 은혜의 원칙이 이 왕이 가진 원칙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의 재림은 충성된 사람들에게는 한없는 은혜요, 상받는 순간이지만 충성되지 못한 사람들에게 주님의 재림은 무엇입니까? 수치의 순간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지금 나에게 주어진 것으로 충성합시다. 아, 이렇게 이렇게 되면 내가 충성하겠다. 아닙니다. 얼마나 남겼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것으로 내가 얼마나 충성하느냐. 재림하실 주님은 그것만 보십니다. 결과로서가 아닌 과정으로서 칭찬받는 그 은혜를 누릴 찬스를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덕지교회 모든 성도님들, 훗날 영광의 왕이시요 영원한 왕이신 우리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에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큰 것으로 내게 맡기리라 라는 이 영광스러운 칭찬을 듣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